몸이 발효식품을 요구하는 신호가 있습니다.
몸이 발효식품을 요구하는 신호 혹시 느끼고 계신가요? 한국 무형문화유산 발효명인 저 장대표가 읽어주는 유튜브 속 건강 트렌드. 요즘 유난히 속이 더부룩하고 자주 피곤하고 가끔 이유 없이 짜증까지 나진 않으세요? 그거요. 몸이 발효식품을 요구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장을 돌보지 않으면 소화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기분도 무너집니다. 그 다음이 면역, 수면, 체중등이고요. 놀랍죠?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닙니다. 제2의 뇌, 무려 1억 개 이상의 신경세포가 모여있고 그 덕에 뇌 없이도 독립적으로 반응할 수 있죠. 그 장을 살리는 게 바로 진짜 발효식품입니다. 김치도 된장도 요구르트도 제대로 된 발효라야 유익균도 유기산도 살아있죠. 그런데 요즘 시중 제품은 살균, 가공, 방부제 범벅이 많아요. 자연스러운 것을 먹는 게 중요합니다. 혹시 지금 피로가 누적되고 우울과 불안감이 있다면 그건 몸이 발효를 부르고 있는 소리일지 몰라요. 그럼 어떤 발효식품을 챙겨야 할까요? 두 번 터치하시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